너무나도 책임 없고 이기적인 결정으로 너무 많은 이들이 벼랑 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경영의 무능함을 넘어 도의가 그런데도 사업 종료를 한다는
따른 대리점 비상결의문 일방적으로 청산을 결정하였다. 이러한 야만적인 조치로 우리 대리점들은 큰 손실을 입게 되었으며 생계가 불투명한 상황에 내몰리게 되었다. 지금까지도 회사는 어떤 피해 보상, 피눈물 나는 현실에 대하여 무응답으로 일관하고 있다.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 우리는 결의하고자 한다. 우리는 이번 푸르밀의 조치에 결세, 결사 반대하며 아래와 같이 결의한다. 일. 푸르밀은 판매 약정서에 명시된 공급 의무를 준수하라. 일. 사업 종료로 조치로 발생하는 소-, 대리점의 손해를 보상하라. 푸르밀은 우리의 결의를 귀담아 듣고 즉시 촉구하여 합당한 대책이 마련되지 않을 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우리의 권익을 지킬 것을 천명한다.
주 살려내라! 대리점주에게 사과하라!